가을로 접어든 가을바다가 아침을 맞고 있다. 이 공기가 그리웠던 김영수. 익숙한 듯 긴장한 듯 낚시를 준비한다. 오늘 대상어는 바로 감성돔. 승부근성을 자극하는 마력의 소유자다. 조금씩 밝아오는 아침. 오늘은 이 바다와 함께 꿈을 꿀 것이다.
바다가 며칠 전에는 물속이 여름이었는데 이제는 가을로 접어들었구나. 수온도 많이 내려가고. 아, 잡어가 건들고.
여름 중 높아졌던 수온이 조금씩 낮아지기 시작해 감성돔이 활동하기 적당한 수온이 완성되어가는 계절, 가을. 삼십 전후의 감성돔의 연이은 입질을 만끽할 수도 있는 시기다.
내려간다. 왔다. 무슨 고기고? 미끼 도둑놈. 야, 미끼 도둑놈. <laughs> 으이샤. 자, 남해 미조 첫 고기입니다. 야, 계속 미끼, 내 미끼를 다 따먹는 놈이 이놈이었구나. 그래도 살려주겠습니다.
가을답게 녀석들의 먹성이 좋다.
안녕하십니까. 그릿 김영수입니다. 어, 시월을 맞이하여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데 시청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서 있는 곳은 남해 미조 어, 범섬 십 번짜리입니다. 오늘도 재밌고 즐거운 낚시 해보겠습니다. 그릿. 오늘 낚시를 해보니까 드디어 감성돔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가을 감성돔. 어, 일주일 전만 해도 낚시를 해보면은 바닷속이 분주했습니다. 어, 이사, 이사를 오는 자와 이사를 가는 자, 지금은 거의 정리되는 것 같아요.
감성돔을 향한 김영수 추적. 그 한 번의 그릿이 시작된다.
아, 또 강냉이, 어우, 강냉이 반응이 좋습니다. 어이쿠, 이거는 뭐지?
바다와 한껏 가까운 이곳. 오랜만에 갯바위에서 낚시를 이어가는 김영수. 가을바다 냄새가 피부 가득히 전해져 온다. 초날물, 수중여가 잘 발달된 포인트인 만큼 감성돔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
내려갑니다. 아, 왔습니다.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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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김없이 잡어가 올라온다.
용치도 씨알이 자라지네. <laughs> 놀래라. 아하, 용치들.
잡어의 생활을 피해가긴 어려울 듯하다.
예, 오늘 어, 선장님의 추천으로 좋은 포인트 내렸습니다. 어, 요거 어, 남해 미조 범섬 십 분짜리입니다. 십 분짜리. 어, 자리도 평편하고 야영도 할 수 있고, 지금 제 앞에 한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앞에 여가 하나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주위를 계속 공략하고 있는데, 현재 상황은 용치, 쥐치, 미역치, 어, 치도리 삼형제가 저를 억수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를 막 있는 대로 싸그리 다 잡아내고 감시 손맛 한번 보겠습니다. 화이팅!
잡어의 성화 속에서도 감성돔을 향한 열망은 식을 줄 모른다. 분명 감성돔도 나와줄 것이다.
맞습니다.
이번엔 어떤 녀석일까? 감성돔이 아닌 듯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기대감을 놓지 못한다.
하하. 하하하하. 예. 이제 별, 이제 별 희한하게 다 올라옵니다. 쥐치입니다, 쥐치. 야, 지금, 어, 요런 어종들이 있었긴 해. 미끼는 따이고, 어, 후킹이 잘 안 됩니다. 이야, 참. 이제 용치, 용치 플러스 드디어 쥐치까지 나를 괴롭히는군요. 기가 막힙니다, 오늘.
감성돔이 머물 확률이 높은 곳은 포인트 근처에 여가 많은 곳, 조류와 조류가 서로 만나는 조목, 본류와 지류가 갈라져 생기는 조류의 지점 등이다. 이 중에서 숨은 여가 있는 장소는 최고로 꼽는다. 은폐물이 있고 복잡한 조류를 만들어내는 장소가 바로 이러한 곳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곳에 밑밥을 꾸준히 주면서 숨은 여 주위를 노린다면 효과적이다. 다시 찾아온 입질. 가을 바다 위로 녀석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다. 하지만 이번에도 원하는 녀석은 아니다. 조심스레 녀석을 돌려보낸다. 잊지 않은 꿈을 실현하기 좋은 계절. 다시 바다에서 감성돔을 꿈꾸는 김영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다.
야, 이거 참.
헌데 잡어까지 의욕이 넘치니 문제다.
이게 뭐고? 와, 뭐 물고 있다.
이번엔 어떤 녀석일까? 잡어의 성화에 골치가 아프다.
야, 어종을 모르겠다. 어, 또. 숭어가. 이래, 씨.
실망감을 감추지 않는 김영수. 잡어가 극성일수록 감성돔에 대한 갈증은 커져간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힘이 안 빠졌어. 아, 힘이 안 빠졌어. 감숭어입니다. <laughs> 감숭어. 숭어. 오락하는 감시는 안 오고, 요놈이 대신 손맛을 또 보여주네. 자, 미조. 숭어.
오랜만에 감성돔 낚시. 하지만 역시나 호락호락하지 않다. 조급해하지 말라는 듯 바다가 낚시꾼을 다독인다.
아, 이거 무슨 잡어고. 자, 자리를 옮겼습니다. 첫 번째. 아이고. <laughs> 앙증맞은 돌돔이 올라오네요. 예, 참. 이 동네는 또 여름인가 보다. 어, 첫 번째 포인트에는 가을이 입성했는데 이 포인트에는 또 여름이다. 살려주겠습니다.
수확의 계절답게 다양한 어종을 만난다.
에, 첫 번째 포인트에는 눈에 안 비는 잡어들이 나를 괴롭히는데, 그 자리를 옮기고 이제 이 포인트에는 눈에 보이는 잡어들이 나를 괴롭힙니다. 어, 거의 잡어가 떠가 있네요. 그래도 안 비는 것보다 보이는 게 낫겠죠. 분리할 수가 있으니까. 워메. 왔습니다. 자, 이번에 무슨 고기일까?
어떤 어종일지 기대를 해보는데
희한하네.
예상외로 옥수수 미끼에 돌돔이 나온다.
자, 요번에 미끼를 갖다가 옥수수를 꼽았습니다. 옥수수가, 옥수수에 이거 돌돔이 먹는가요? 아, <laughs> 참, 처음이네. 아, 옥수수에도, 강냉이 옥수수에도 돌돔이 입질을 하는구나. 살다 살다.
옥수수 미끼에 나온 돌돔이다. 다양한 어종을 만난 만큼 이제는 감성돔이 나올 차례다.
아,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어, 남해 미조 사도 똥녀입니다. 어, 지금 저 겨울 낚시는 멀리 장타 낚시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철저하게 자기 그 갯바위 밑에 벽을 공략해야 됩니다. 벽이나 그 바로 붙은 언저리 턱, 턱을 노리셔야 되고, 어, 찌도 최대한 저부력으로, 고부력보다는 저부력이 유리합니다. 자, 자리를 옮겼으니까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바로 입질.
아, 또 강냉이, 어우, 강냉이 반응이 좋습니다. 어이쿠, 이거는 뭐지?
야, 벽으로 붙는다.
녀석의 몸부림. 손맛은 꽤나 좋다.
이야, 이거 뭐 돌돔입니다. 야, 힘을 되게 쓰는구나. 어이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이샤. 자, 옥수수에 올라오는 돌돔. 이 사이즈는 <laughs> 벤치 사이즈가 넘었는데. 자,
이번에도 돌돔이다.
자, 살려주겠습니다. 자, 잘 가거라.
잡어와의 전쟁. 황금 같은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
밑밥을 발밑에 주는 것은 에, 잡어도 모아놓고 감시도 유인하고 벽 쪽으로.
밑밥은 고기를 불러들이고 모여든 고기들을 묶어두고 들어온 고기들의 경계심을 누그러뜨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러한 밑밥은 입질 받고자 하는 포인트 지점을 정하고 조류를 감안해 투척한다. 다시 찾아온 입질.
아, 또 이거 뭐고? 망시. 오전에는 용치가 괴롭히더만도 오후에는 망상아 나를 괴롭히네. 가거라.
희망을 가지고 버텨보지만 잡어만 나오니 마음이 허해진다. 낚시를 하다 보면 원하는 대상어를 만나지 못하고 먼 길을 되돌아가는 일은 비일비재하다. 대상어를 만나면 더욱 좋겠지만 그럼에도 낚시는 그 자체로 충분히 즐겁다. 지금 이 순간의 바다, 지금 이 순간의 공기, 간절히 전해오는 생명력, 손끝의 짜릿함, 올 듯 말 듯한 긴장감 속 간절함. 분명 에너지를 쓰고 있음에도 에너지가 충전되는 이 오묘함은 대체 불가의 매력으로 가득 차 있다. 다시 찾아온 입질. 감성돔이길 간절히 바라지만 이번에도 바라던 감성돔은 아니다.
아가야 돌돔. 물속에 이런 놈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이것들은 이사 갈 때가 됐는데 다른 동네는 이사를 다 가본데 이건 아직 이사를 안 갔네. 이사 가거라 빨리.
꿈의 기한을 만들면 목표가 된다. 그 목표를 나누면 계획이 되고 계획을 실천하면 현실이 된다. 비록 감성돔을 만나지 못했지만 감성돔을 향한 꿈을 목표로 실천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에, 오늘 하루 낚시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 남해 미조까지 와서 가을 감성돔 얼굴을 보러 왔는데 오늘 못 보았습니다. 어, 하루 종일 잡어에 시달리면서 찌맛을 실컷 보고 가는 하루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릿. 오늘 낚시를 해보니까 드디어 감성돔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가을 감성돔. 어, 일주일 전만 해도 낚시를 해보면은 바닷속이 분주했습니다. 어, 이사, 이사를 오는 자와 이사를 가는 자, 지금은 거의 정리되는 것 같아요.
아, 또 강냉이, 어우, 강냉이 반응이 좋습니다. 어이쿠, 어이샤, 우이샤. 자, 옥수수에 올라오는 돌돔.